네, 안녕하세요. 당당입니다. 네, 오늘은 다이소 후기 비슷한데 다이소 후기 치고는 한 개밖에 못 샀어요. 네, 롯데마트에 마트에 있는 다이소를 갔기 때문에 별게 없어갖고 이거 샀어요. 이거 종이컵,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종이컵을 샀습니다. 다임 종이컵 되게 1,000원이에요. 이 정도. 자, 잠시만요. 이 정도에 1,000원입니다. 이 정도. 되게 많죠. 제가요, 종이컵이 많이 필요해서 한번 뜯어볼게요. 이렇게 가위로. 부스럭 소리는 죄송해요. 됐다. 아닌가? 좀 더, 좀 더. 됐다, 됐다. 이 정도면 되겠죠. 이 정도 잘랐고요. 자. 네, 크기는 이 정도네요. 이 정도. 아차. 네, 크기를 보여드리자면 제 손 한 뼘 안 되게 이 정도. 네. 뭘로 비교를 해야지. 네. 올라가네. 네, 풀이 좀 더럽게 하는데 풀보다 조금 작은 이 정도 크기입니다. 풀보다 아주 조금 작은. 얘는 뭘 사용하려고 샀냐면, 얘로 우유마루 뜰 때, 복제할 때 여기 뜨거운 물 넣어서 하려고 한번 쓰고 버리면 되니까 액계 만들 때 쓰려고 샀고, 여러분 반죽 만들 때 이럴 때 쓰려고 샀어요. 네, 제가 이런 종이컵 같은 게 없어갖고 맨날 이런 통이 있거든요. 무슨 통이냐면 이 젤리괴물 통이에요. 젤리괴물 통이 있는데 오늘도 젤리괴물을 샀어요. 이 통 살지도 모르고 오늘도 젤리괴물을 사오긴 하는데, 네, 보여드릴게요. 네, 만지작거려갖고 조금 더럽긴 하지만 사용하는데 큰 지장은 없으니까 사용하려고요. 자, 조금 더러워졌어요. 아니, 만지작거리는데 누가 밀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더러워졌어요. 아, 원래는 색깔 예뻤는데 더러워졌어.
네, 그래도 이런 식으로 먼지하고 혼합을 해갖고 얘로도 액계를 만들 수 있어요. 이렇게 해서 여기에 넣고 물만 담으면 돼요. 네, 얘는 조금 잘라 놓을게요. 크기가 크면 잘 안 만들어지게, 잘 불편하기 때문에 한번 잘라볼게요. 얼마나 잘 잘리는지. 어? 종이여서 그런지 잘 잘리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 정도, 이 정도, 이 정도 자르고. 네, 잠시만요. 그래서 싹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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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싹둑. 밑으로 내려왔네. 네, 좀만 잘라서 네, 이렇게 사용할 거예요. 그럼 안녕.